기아차는 서울특별시 서초구에 위치한 자동차용 엔진 및 자동차 제조업체입니다. 기아차는 2024년 4월 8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3.33% 상승한 10만 8,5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4년 3월 11일 대비 약 마이너스 14.03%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4년 3월 11일 13만 1,500원, 52주 최저가는 2023년 8월 17일 76,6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4년 2월 2일 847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3년 9월 1일 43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기아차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33, 95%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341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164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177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4월 2일 가장 많은 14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3월 21일 가장 많은 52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36.59%에서 약 40.33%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4년 2월 29일 약 40.85%, 최저 지분율은 2023년 4월 10일 약 36.59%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98조 원이며
2016년 52조 대비 약 87.14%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11조 원으로
2016년 2조 대비 약 378.02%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11.93%입니다.
순이익은 약 9조 원으로
2016년 2조 대비 약 233.77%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9.32%입니다. 기아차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4.74배이며 지난 2016년 5.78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17.86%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0.96배이며 지난 2016년 0.6배에 비해 약 60.7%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11.26%, ROE는 20.28%입니다.
기아차의 시가총액은 43조 6,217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7위, 코스피 종목 기준 7위, 자동차용 엔진 및 자동차 제조업 기준 2위입니다.
매출액은 98조 6,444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4위, 코스피 종목 기준 4위, 자동차용 엔진 및 자동차 제조업 기준 2위입니다. 영업이익은 11조 7,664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위, 코스피 종목 기준 2위, 자동차용 엔진 및 자동차 제조업 기준 2위입니다. 순이익은 9조 1,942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4위, 코스피 종목 기준 4위, 자동차용 엔진 및 자동차 제조업 기준 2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기아차에 대해 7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대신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15만 5천 원을 제시하였고 IBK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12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13만 5천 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13만 원에서 15만 5천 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7만 9,700원에서 10만 8,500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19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3년간 기아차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3년 8월 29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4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